여러분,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? 잠시 멈춰서서 자신에게 물어본 적 있으신가요? 수천 년의 시간을 견뎌온 위대한 철학자들의 말씀 속에는 우리 삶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. 오늘은 그들의 목소리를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먼저 소크라테스의 말씀을 들어볼까요? 검토되지 않은 삶은 살 가치가 없다. 매일 바쁘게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종종 잊곤 합니다. 왜 이렇게 살고 있는지, 무엇을 위해 달리고 있는지를요. 하지만 그 질문 자체가 우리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준답니다. 동양의 현인공자는 이렇게 말했죠. 행동은 말보다 크다. 수많은 좋은 말들이 있지만 작은 실천 하나가 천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준다는 거예요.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. 인생이 힘들 때 쇼펜하우어의 말씀을 떠올려 보세요. 고통 없는 성숙은 없다. 우리는 실패하고 아플 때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집니다. 지금 겪고 계신 어려움도 언젠가는 여러분을 더 성숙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데카르트는 말했습니다. 나는 생각한다, 고로 존재한다. 여러분이 던지는 질문들, 고민들, 그 모든 생각들이 바로 여러분이 살아있다는 증거이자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랍니다. 마지막으로 니체의 말씀을 들려드릴게요. 너 자신이 되어라. 다른 사람은 이미 있으니까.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세요. 여러분은 그 누구도 될 수 없고 오직 여러분만이 될 수 있어요. 이 다섯 철학자들은 우리에게 한결같이 말합니다. 생각하고 돌아보고 진정한 자신의 삶을 살라고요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 더 의미 있게 만들어 드렸길 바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소중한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